네, 안녕하십니까. 홍스장입니다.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가끔 여러분들에게 커뮤니티라고 하는 카테고리에다가 제가 영상에서 말한 내용이라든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업로드 시켜 놓거든요. 그 커뮤니티에다가 괜히 음악에 대해서 제가 조예가 깊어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나 잘났다고 이런 음악 나는 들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하고 했던 게 아니에요. 이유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그런 음악들을 한 번씩쯤은 좀 들어봤으면 하는 의미에서 어, 선곡을 해서 올려드리는 거고, 예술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제 영상이라든가 시각 디자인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점점 자기 작업을 해가면서 필요한 그 소스들이 되게 많이 필요해요. 자기가 배운 전공 말고라도 시각 디자인을 했었어도 마무리쯤에 들어가면 특수효과라든가 에프엑스 같은 잘잘한 기술들은 본인들이 좀 알고 있으면 협업, 어, 콜라보레이션이 훨씬 편하게 되고 작업하는 훨씬 수월하죠. 그러다 보면 점점 점점 지금은 영상 시대가 되어서 영상에 필요한 뭐 에펙트라든가 뭐 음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한데, 그 우리가 살아오면서 이런 시각 디자인이라든가 영상 디자인을 공부할 때 보면 음악이나 이런 것들을 따로 그 교수들이 알려주거나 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나는 시각 디자인이니까 내가 다루는 소프트만, 소프트만 잘 다루면 된다, 이런 생각으로 계속 살아간다 그러면 대단히 힘든 삶을 살게 될 거예요. 누차 반복적으로 이야기하지만 지금은 사 차 산업시대고 여러분들이 배운 기술들을 대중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는 본인이 다루는 기술을 중심으로 부가적으로 함께 익혀야 되는 수많은 소프트웨어를 비롯한, 음, 정보나 자료들을 여러분 함께 익혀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음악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작업을 할 때 반드시 필요한 것들이고, 그래서 선곡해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렸던 거고, 제가 특별히 그러한 장르를 좋아했기 때문에 그 에펙 음악이라든가 뭐 뉴에이지라든가 이런 일반 사람들이 잘 듣지 않는 음악을 여러분들께 들려준 게 아니고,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어, 몇 차례 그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어요. 아저씨가 선곡할 때 음악을 선곡, 영상을 작업하면서 음악을 선곡할 때 어디서 정보를 얻느냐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들어요. 그것도 아주 어린 친구들도 아니고 웬만큼 이런 전문가들 집단 속에서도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도대체 아저씨는 그런 음악 정보를 어디서 수집하느냐? 수집하는 게 아니고 이러한 전문가 집단들은 되게 많았어요. 오래되었고, 보통 제가 방송생활 하거나 아니면 제가 개인적인 영상을 찍을 때도 어, 제 자료로서 음악을 사용할 때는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쉽게 구매하고 들을 수 있는 이렇게 대중성 있는 음악을 음악에서 자료를 뽑는 게 아니고, 가끔 쓸 때도 있지만 대부분인 대부분은 오피셜 뮤직에서 찾아 듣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뭐 오피셜 뮤직이라고 했다가 뭐 템플릿 뮤직이라고 했다가 비지엠이라고 하기도 했다가 뭐 트레일러 뮤직이라고 했다가 다양한 음, 장르로 불려지지만 사실 이렇게 어, 오피셜 뮤직 같은 회사들이 세계에는 많아요. 한국에도 있긴 있는데 아직까지 한국에서는 대중음악으로 성, 성공한 작곡가들에 한해서 이렇게 오피셜 뮤직에 의뢰가 들어오죠. 신인이고 아무도 모르고 이런 사람들에게 그런 기회가 가기에는 힘들어요. 근데 지금은 누구든지 영상을 찍고 제작할 수 있고 자기의 카페나 블로그를 운영할 수 있는 시대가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 음악 성공할 때, 선곡할 때 이렇게 대중적으로 알려진 음악이 아닌 오피셜 뮤직에서도 한번 찾아봐라 하는 의미에서 제가 선곡해 드렸던 거고, 영상이나 시각 작업하는 사람들한테 음악은 대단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음악이라는 것, 제가 만든 영상, 제가 만든 디자인의 배경음악으로 음악을 찾을 때는 전 세저, 전 세계에서 유명한 오피셜 뮤직만 제작하는 그런 회사들이 있어요. 그 커뮤니티 카테고리에다 올려놓을게요. 그래서 이, 그러한 회사들이 전문성도 있어요. 어떤 회사는 티비에 방영되는 스포츠나 뉴스의 오프닝 뮤직으로만 뭐 제작하는 회사들이 있고, 그런 특수한 뭐 스포츠나 뉴스만을 전담해서 제작하는 음악을 제작하는 회사가 있고, 또는 영화 예고편만 전담해서 제작하는 그런 회사도 있고, 이제 이천 년대 들어서는 게임 음악, 게임 배경음악으로 또는 게임 속에 삽입되는 오에스티로만 제작하는 그런 이제 업체들도 많이 생겨나고 해서 여러분들이 들으면 익숙한데 그런 음악들을 제작해서 벌어먹고 살고 있는 집단이나 생태계가 존재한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시각 디자인이나 영상 디자인을 하시는 분들이다, 본인이 만든 작품에 비지엠으로 깔고 싶은 음악을 찾고 싶다 했을 때는 저작권에 상관없이 이러한 오피셜 뮤직을 제작하는 회사들의 작품들을 많이 듣다 보면 그 중간중간 여러분들이 뭐 네 마디를 빼서 쓴다든가 응용해서 사용한다든가 할 수 있는 저작권들이 있기 때문에 함부로 사용할 수는 없지만, 대부분 오피셜 뮤직 같은 경우는 제작자, 영상 제작자나 시각 디자이너들에게 이메일로 허가를 받으면 사용할 수 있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영상 자막 밑에다가 지금 흘러나오고 있는 음악 같은 경우 소개해주는, 자막을 깔아주는 그런 조건으로 허락해주는 데도 많고, 여러분들이 시도를 안 해봐서 그런 거죠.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또는 커뮤니티를 통해서 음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준 것은 여러분들이 흔히 듣고 있는 대중음악이 아닌 이런 상업적으로만 전문적으로 제작해서 발표하는 회사들이 있구나 라는 것들 좀 아시고, 그러한 상업적인 음악만을 제작하는 회사들에서 발표된 음악들이 영상 제작이나 시각 디자인 하는 사람들에게 상당히 많이 사용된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음악 들어보세요, 저런 음악 들어보세요 했던 것들은 이런 오피셜 뮤직 제작하는 회사들에서 많이 찾아본 거고요. 실제로 이런 음악들에서 많은 영감들이 떠오르고, 또 이런 오피셜 뮤직들의 특성들을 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들을 수 있는 악기들이나 세션을 쓴 게 아니고 굉장히 오랜 한 육백 년 된 우리의 고전적인 악기들, 클래식한 악기들을 가지고 현대화시킨 작업들을 한 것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실험적인 작업들이 많아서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좀 들어봐 줬으면 좋겠다, 이런 의미도 있고요. 이런 오피셜 뮤지션들 중에서도 뭐 한스 짐머는 여러분들에게 너무 많이 잘 알려졌기 때문에 이러한 한스 짐머를 비롯한 수많은 제작자들이 있었어요. 이 사람들 음악도 한 번씩 여러분들이 찾아 들어보면 음악적인 색깔이라는 게 있거든요. 음악에는 색깔이라는 게 있어요. 똑같은 악보, 똑같은 세션맨을 가지고 똑같은 음악을 해도 제작자가 누구냐에 따라서 그 색깔이 싹 달라져요. 그래서 커뮤니티 그 카테고리에다가 제가 오피셜 뮤직 회사 이름하고 그 세계적으로 활동하고 있는 지금 오피셜 뮤지션들 이름 올려놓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 이름들을 가지고 인터넷에서 한 번씩 찾아보세요. 찾아보시면 여러분들이 익숙한 음악들이 흘러나올 거예요. 그런 음악들이 아, 어떤 장면에서 사용했는지, 어떤 예고편에서 사용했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고, 어, 그런 음악들 중에서 이제 마, 어, 총 뭐 여덟 마디 중에 뭐 네 마디를 뺀다든가 해서 리메이크 해가지고 영상에 많이들 사용하고, 요즘은 이런 오피셜 뮤직들이 이제 유튜브라고 하는 영상들이 보편화되면서 유튜브 자체에서도 제공하는 음악들도 있지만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이런 음악들을 전문적으로 제작하는 회사들도 생겨난 게 꽤 오래됐습니다. 그건 제가 이미 커뮤니티 올려놨나? 확인해보고 안 올려놨으면 제가 다음 주에 찾아서 올려놓을게요. 이렇듯 음악이라는 장르가 굉장히 확장되고 활동폭이 넓어졌는데, 음악하는 친구들이 이상하게 기존의 방법대로 자신들이 음악을 합니다. 음악 앨범을 작성을 하고 그 앨범을 가지고 자꾸 방송사를 찾아요. 라디오국을 찾고, 이제 그것은 수많은 대중들에게 내 음악을 알리고 싶다는 욕망의 하나의 수단이겠죠. 그거는 이제 옛날 방식이고, 지금은 본인들이 사이트를 만들어 놓고 그 사이트에 자기 음악들을 만들어 놓고 에스엔에스 활동을 통해서 스스로 홍보할 수 있는 세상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이상하게 자꾸 아날로그적인 방식을 찾아요. 그건 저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지금은 음악이라는 것들이 굉장히 활동폭도 넓어졌고 자신이 제작한 음악을 가지고, 어, 생활하는 방법도 다양해졌다고. 옛날처럼 그냥 씨디나 그냥 음원이나 이렇게 발표해놓고 저작권 가지고 먹고 사는 시대가 아니고, 자기 음악을 어떤 누가 많이 사용할 수 있도록 저작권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음악, 자신이 제작한 음악들이 어떻게 하면 대중들이 많이 사용하게 될 수 있을지를 연구하는 편이 훨씬 낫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 이야기를 정리하자면 제 영상에서 나오는 음악들 소개나 아니면 제가 지금까지 소개했던 음악들은 여러분들이 평상시 때 일반적으로 듣지 않는 상업적인 음악들이 대부분이고, 그러한 상업적인 음악들을 제작하는 회사들이 존재하고 있고, 그러한 회사들이 제작한 음악이 의외로 여러분들이 알지 못하는 순간에 대중들에게는 굉장히 익숙한 멜로디로 전파되어 있다. 그래서 음악이라는 시장이 반드시 대중성을 띠고 대중들을 상대로 하는 것들이 아니라 이렇게 비즈니스 측면에서 상업적으로만 발표하는 이런 세상이 훨씬 넓어지고 강화된 세상이다. 그 예로 유튜브를 들어서 이야기했던 것들이기 때문에 예전처럼 씨디를 만들어서 내 제작권, 음원 제작, 저작권만을 가지고 먹고 사는 시대가 아니라 내 음원을 웹에 올려놓고 그 웹에 올려진 내 음원을 통해서 더욱더 확장성을 가지고 저작권보다도 훨씬 더 많은 사용료를 취득할 수 있는 시대다. 그러니 음악하는 친구들은 지금까지 살아왔던 방식이 아닌 웹을 좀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유튜브, 유튜브라든가 아니면 상업적 음악을 제작하는 회사들에 관한 이런 정보들을 확실히 알고 있는 상태에서 자기 음악을 그런 회사에 팔기도 하고 제작해서 업로드하기도 해서 수익을 좀 다변화하는 방법을 생각해봐라. 또한 영상 제작이나 시각 디자인을 하는 친구들은 일반 대중들이 익숙하고 좋아하는 음악들을 통해서 자기의 비지엠이나 자기 제작 음악으로 사용할 게 아니라 이러한 상업적인 음악을 제작하는 회사들도 존재하고 지금까지 발표되어 왔던 음악들 중에 여러분들이 알게 모르게 굉장히 익숙한 음악들이 많다. 그런 곳에서 여러분들이 음악적 영감, 자기가 제작한 시각적 제작물에 대한 영감을 더욱더 풍요롭게 하고 확장성 있게 공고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것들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음악의 정보를 일반 대중음악도 좋아하고 장르를 가리지 않고 좋아하지만 이런 상업적인 음원들을 제작하는 회사들의 발표된 음악들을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 그 얘기를 하고 싶었고요. 음, 얼마 전에 전화가 와서